자, 멈춰야 돼. 빨간불이야. 멈추라고. 저기요, 선생님, 저기 차리시라고요.
얘기했죠. 제 정신에는 멈춤이란 없다. 지금 제가 멈춰 보이지만 계속 저는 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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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미래를 향해 가고 있다고요. 지금 당신도 이 시간 아래, 아래에서 멈춰 있지 않아요. 계속 시간이 흐르니까 계속 달려가고 있는 거라고요.
현타 왔지? <laughs> 하다가.
<laughs> 아니, 손가락질이 너무 킹받았어.
어, 손가락질 좀 그랬어.
<laughs> 제가 되게 말 잘하고 싶어 하는 애 같은데 하나도 설득력 없어.
가자, 가자.
봤죠? 시간 아래 언젠가 지금 또 지금 그 뻔하고 있잖아요. 조금만 기다린다면 언젠간 다시 고사인은 떨어집니다. 지금 당신은 멈춰있는 것 같지만 사실 멈춰있지 않아요. 분위기 넘쳐요. 별 말씀을.
아, 자꾸 그런 거 해주지 말라고.
해주는 게 아니고 그냥 인정.